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꿈분석 582번째 시간으로 집, 주거지, 문, 나무 꿈 해몽 10탄 절벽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절벽이라는 것은 아주 그 어떤 산길에서 갑자기 깎여 가지고 땅이 완전히 분리된 것이죠. 그래서 완전히 낭떠러지를 절벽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꿈속에서 절벽을 만나면 굉장히 난감하죠. 막다른 골목을 절벽이라고 볼 수가 있죠. 영화에서도 보면은 절벽에서 완전히 절벽 밑에는 주로 보면은 그 물이 흐르기 십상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깎아지른 듯하게 올라오는 그 절벽은 밑에서 지열이 올라와서 급작스럽게 솟아 올라오는 곳이기 때문에 거기에는 계곡에는 주로 물이 많이 내려가죠. 그래서 우리 절벽 꿈을 꾼다는 것은 자기가 막다른 골목이다. 아주 낭떠러지다. 그래서 절벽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어떤 하는 일들이 굉장히 난감한 경우가 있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막다른 골목을 단 어떻게 보면 징검다리, 그러니까 그 외나무 다리 비슷하죠. 외나무 다리는 건너갈 수가 있지만 이 절벽은 건너갈 수가 없죠. 떨어지면 죽습니다. 그래서 절벽은 이것은 또 바다에서 해안에 있는 절벽과 육지에 있는 절벽이 있는데, 바다에서 절벽을 만나면 그래도 바다가 있기 때문에 뛰어내릴 수가 있지만 육지의 절벽은 떨어지면 죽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경우에 굉장히 난감한 일이 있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막다른 골목을 절벽이라고 볼 수가 있죠. 꿈속에 절벽을 보았다면 현실에서는 어떻습니까? 자기 하는 만약에 대기업이 큰 사업을 벌이고 있었는데 회장이 하루는 꿈을 꿨는데 이렇게 절벽 꿈에서 절벽 끝에 서가 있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는 만약에 낙하산이 있다면 어떻습니까? 낙하산을 타고 내리면 되겠죠. 그런데 만약 거기서 헬기가 앉았다면 절벽이랑 관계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꿈속에서는 현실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을 준비할 수가 없죠. 그러나 꿈이라는 것은 우리가 위험을 알려주기도 하지만 예고편이기 때문에 어떤 신호등 한 가지입니다. 건너면 위험하지만 건너지 않고 기다리면 무슨 수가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꿈속에 절벽 꿈을 꾸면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다. 그러나 현실이라면 만약에 낙하산을 준비를 했다든지 안 그러면 헬기가 있다면 관계가 없죠. 그래서 절벽 꿈을 꾸면은 내가 막다른 골목이기 때문에 그런 회사 같으면 회사에서 막다른 어떤 사람들이 강요해서 투자를 하는 경우가 있죠. 만약에 정부에서 투자를 하라고 강요를 했다. 그런데 절벽 꿈을 꾸고 나면 투자를 할 수도 없고 안 할 수도 없는 그런 위치에 있죠. 그런 경우에는 항상 여기서는 큰 보험을 들여야 되겠죠. 이 보험이 바로 낙하산이면 헬기겠죠.
이 보험은 주로 국가에 관계되는 경우에는 주로 국제 보험을 넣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작은 보험보다는 큰 보험을 넣어서 위험을 방지를 하는 것이 가장 좋죠. 그렇지 않으면 만약에 절벽꿈을 그냥 절벽꿈이겠지 하다가는 당할 수가 있죠. 그런데 지지리도 못 나가는 사람이 만약에 절벽꿈을 만났다. 그런데 절벽에서 떨어졌다. 그러면 오히려 좋을 수도 있습니다. 왜 그냥 떨어지면 죽거든요. 죽는다는 것은 현실에서는 최악이지만, 그러나 현실에서는 최악이지만 꿈속에서는 그것이 죽음으로써 그 사람은 다시 부활하게 되기 때문에 절벽에서 떨어지는 것도 아주 악랄하게 어떤 자기가 처지가 잘 풀리지 않는 사람은 절벽에서 떨어지는 꿈이 오히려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절벽에 떨어지는 꿈이 꾸는 사람이 만약에 현실을 어떻게 대처할까요? 자기가 지금까지 하는 일들이 지지도 못 풀리기 때문에 돌진해서 완전히 어떤 자기 목숨을 걸고 하듯이 자기가 끝에 완전히 승부수를 띄우는 것이 바로 절벽에서 뛰어내리는 꿈이라고 볼 수가 있죠. 다음 시간에는 돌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